네더, 네더라이트 해가지고 이춘향 네더라이트 칼 만들어줄게.
네더라이트 칼.
에? 本当で、本当にですか?
어째서 칼에 네더라이트.
대, 대, 대답, 대답은 해야지 이춘향.
음, 음.
<laughs>
춘향 바빠.
근데 왜 딱 나지, 너 나한테 뭐 잘못했냐?
어.
어, 어제 구해줬다.
아.
아, 아니, 아 무슨 너 무슨 늑대 늑대 소년이냐?
<laughs> 아니 근데 어, 방금 전 말투는 <laughs>
뭐 뭐야? 왜?
방금 전 말투는
어?
그러니까 인간 인간이 아니어서 <laughs> 지금
뭔데?
어?
사회화가 되고 있는 중이야? <laughs> 뭐, 아, 늑대 소년이야?
어, 어, 어?
춘향, 나
조준니? 뭐임?
어제 어제 나
구해줬다.
아, 아.
구해줬다.
춘향 착한 사람.
춘향 잠깐.
<laughs>
나, 나, 나 은혜 갚는다.
춘향 나 구해줬다. 춘향 착한 사람.
나 은혜 갚는다.
우리 늑대무리 착한 사람 돕는다.
<laughs>
아, 되게 웃기네.